간단하게 넘어갈 수 없는 이의신청이 딱 하나 있는데요. 바로 채권자가 채무자의 개인회생이 통과가 되면 안 된다 라고 이의신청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의 있습니다. 법정 드라마에서 자주 보는 멘트죠. 근데 이런 멘트는 사실 변호사들이 법정에서 자주 쓰는 말은 아닌데요. 개인회생에서는 무려 채권자 이의 기간을 두고 이의를 실제로 할 수 있게 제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걸로 이의를 할까? 그리고 채권자가 이렇게 이의를 하게 되면 채무자의 개인회생 사건은 대체 어떻게 되는 걸까 걱정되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별로 걱정하실 건 없고요. 이제부터 설명을 차근차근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먼저 아주 간단한, 아주 아주 간단한 이의 신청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햇살론 대출 이런 걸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대출을 받으실 때 은행 같은 금융기관에서는 돈을 빌려주고 그거를 공공기관에서 보증을 해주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채무자가 개인회생 신청을 하게 되면 은행에서는 그 보증기관한테 채무자가 지금 개인회생 신청했으니까 너희가 이 채무자 돈을 대신 갚아 라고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보증기관은 그 돈을 일단 대신 갚아야 됩니다. 당연히 은행은 이제 채권자가 아닌 거니까 채권자 목록에서 사라지고 보증기관이 돈을 받아야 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법원에다가 보증기관인 내가 채무자를 대신해서 빚을 갚아줬다라는 취지로 그 신고서를 내요. 대위변제 신고서라고 하는데요. 명칭은 기억하실 필요가 없고 자잘하게는 이런 것들도 다 넓게는 채권자의 이의로 볼 수 있다라는 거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채권자 변경 신청서라는 게 있습니다. 대부분의 은행이나 카드사는 대출이자가 밀린다든지 원금을 못 갚는다든지 이렇게 빚의 상태가 안 좋아지면 그 빚을 다른 회사로 팔아버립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금융기관마다 지켜야 되는 부실률이라는 게 있고 그 부실률이 높아지게 되면은 각종 단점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시원찮은 채권들을 팔아서 그 부실률을 낮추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채권을 보통 대부업체나 유동화 회사 이런 곳에 많이 파는데요. 이때 채무자에게 당신 채권을 팔았다라고 말을 해줘야 그 매각의 효력이 있기 때문에 채권이 매각되었다는 편지를 채무자들한테 내용증명으로 보내게 되거든요. 가끔 저희 의뢰인들 중에서 어, 갑자기 채권자에게 내용증명이 날라왔다고 막 놀라시는 분들이 있는데 대부분 채권이 양도되었다는 뭐 저런 편지니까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내용 확인하셔서 대리인 사무실에 전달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채권이 팔리게 되면 채권을 산 그 새로운 채권자도 회생 사건에서 기존 은행을 대신해서 변제금을 받아야 되니까 또 법원에 채권자를 변경해달라는 채권자 변경 신청서라는 서류를 제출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채권자들이 제출한 이의신청서를 그냥 두느냐? 뭐 그렇진 않고요. 법원에서는 채권자가 제출한 이의신청서를 모두 확인을 해서 채권자 목록이나 뭐 신청서상 수, 수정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면 채무자에게 이의신청서를 송달하게 됩니다. 신청 대리인이 따로 있으시다면 송달된 이의신청서는 모두 대리인 사무실로 송달되게 되고요. 채권자가 신고한 그 내용에 따라서 채권자 목록을 바꾸던지 뭐 변제 계획안을 바꾸던지 이렇게 수정을 해서 법원에 다시 제출을 하면 끝입니다. 어때요? 괜히 걱정하거나 무서워하실 내용은 전혀 없죠. 자, 그런데 사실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넘어갈 수 없는 이의신청이 딱 하나 있는데요. 바로 채권자가 채무자의 개인회생이 통과가 되면 안 된다 라고 이의신청을 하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우리 채무자분들이 정말 회생을 신청할 수 없을 정도로 법률적인 뭐 문제가 있거나 개인회생 신청 자격이 안 된다거나 뭐 이런 문제가 있다면 사실 개인회생 신청 단계에서 이미 검토가 됐겠죠. 물론 상담이 제대로 되었다는 가정하에 드리는 말씀이긴 합니다. 저희 사무실의 경우에는 안 되는 사건은 매우 단호하게 진행이 어렵다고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채권자가 이런 이의신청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어떤 상황에서 이런 이의신청서가 들어오는 걸까요? 사실 이런 이의신청서는 금융기관들은 거의 제출하지 않고요. 채무자들의 뭐 지인이었던 분들이나 또는 뭐 거래처들, 즉 개인 채권자들이 많이 냅니다. 개인 채권자들의 심정도 이해 못할 바는 아니죠. 하지만 보통은 안타깝지만 이의신청서의 사유가 실제로 이의가 가능한 내용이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도 최대한 대리인 사무실에서는 이의 신청의 내용을 채무자와 공유를 하고 어떤 사정과 상황에 의해서 채권자가 이렇게 이의신청서를 제출했는지를 저희가 확인한 절차를 거치고요. 상황 설명이 된다면 법률적인 근거로 이의신청 내용이 채무자의 개인회생 사건과 관련돼서 뭐 기각이나 폐지 결정을 받을 만한 그런 사유가 아니다라는 취지로 답변서를 저희가 작성을 해서 제출하게 되는데요. 법원에서는 어떻게 판단할까요? 채무자 측에서 정확하게 법률적인 근거로 답변서를 잘 제출했다면 당연히 법원은 채무자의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채권자의 이의로 인해서 불이익을 받지 않으려면은 답변서를 잘 작성해서 제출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잘 저희가 답변을 제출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간단한 그 이의와 같이 이 문제도 잘 무사히 넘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에서 개시결정 이후에 채권자들이 제출하는 이의신청의 종류가 뭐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걸 대처하면 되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채권자 이의신청이라는 말에 크게 걱정하셨던 분들이 있으시다면 오늘 영상 보시고 조금이나마 마음이 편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주 올라가는 개인회생, 개인파산의 최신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